히트! 안녕하세요, 새수래입니다. 자, 오늘은 충남 아산에 있는 대동낚시터에 왔습니다. 대동낚시터 지금 잔교에 왔는데 밤낚시를 하려고 조금 늦게 출발하고 저녁 먹고 지금 이제 찌 마치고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전자찌를 쓸 건데, 전자찌가 이번에 123 fishing에서 새로 나온 하부에 약실이 달린 전자찌예요. 그리고 위에는 점등이고, 요 찌맞춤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 카본찌하고 똑같이 맞추는데, 여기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서 노란 것까지 검은색 마디까지 해서 찌 맞추고, 그 다음에 요 두 탑 초록색을 걸치거나 아니면은 여기 빨간색까지 걸친 상태에서 요 등이 보이면은 챔질을 합니다. 지금 밥질 몇 번 했는데 옆에서는 고기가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직 지금 표현은 못 봤는데 한번 낚시를 해보면서 컨셉을 잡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캐스팅하기 전에 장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장비는 낚싯대는 2구대, 그리고 원줄은 여기 고기가 좀 사이즈가 좋다고 하는데 저는 매운 게 1호를 매놔서 라인은 1호, 찌는 123 fishing 메론 대짜리 3.9g짜리, 그리고 밑에 채비는 나노 강선 합사 편대, 그리고 편대는 지금 밑에 6, 그리고 지금 위에 up down ring 2개 내려서 0.7, 그리고 중짜 링 하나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여기 지금 잔교에 사람들이 많이 계셔갖고 제가 목소리 좀 작게 하는 걸 이해해 주세요. 오늘 미끼는 일단은 집어제로 천하무쌍 50cc, 역작 천하무쌍 50cc, 그리고 고이미 50cc, 그리고 아쿠아텍2 50cc에서 400에 물은 250 놓습니다. 그리고 마법가루 조금만 넣어줬고요. 그리고 글루텐은 신베라 50, 와다 50, 그리고 알파 21, 25 넣고 물 175 넣고 많이 저었습니다. 그리고 밥 하나 더, 대박 어분. 대박 어분을 이제 후카도로 같은 경우 보통 이제 노소꼬질이랑 이게 도로로 이렇게 많이 같이 사용을 하는데, 저는 그거를 한 번에 다 찢어서 이 후카도로 그 봉투에 넣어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밥을 많이 갠 이유는, 여러 가지 갠 이유는 저도 여기 낚시터가 거의 올 겨울에 한번 와보고 처음 와본 낚시터라서 어떤 게 잘 먹는지 몰라서 일단은 집어제로 집어를 좀 해서 고기가 들어오면 글루텐이나 대박 어분으로 솎아서 한번 잡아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집어제 한 5번 정도 던졌는데 약간 터치가 좀 있는 것 같아서 글루텐 한번 달아서 던져볼게요. 대동낚시터 겨울에 오고 되게 시즌 중에는 처음 와봤는데 낚시터도 크고 지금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지금 각 자대에도 사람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잔교는 2만원이라고 해요. 2만원이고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 점등찌 쓸 때 보면은 지금 보이시는 초록색을 물에다가 살짝 걸쳐 놓고 약간 이제 밝아지는 느낌이 나면 저는 그때 챔질을 합니다. 지금 입질. 자, 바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글루텐. 자, 글루텐에 입질 왔습니다. 여기 자주 오시는 조사님들 얘기로는 다 잘 먹는다고 합니다. <laughs> 우와, 히트. 자, 조금 빠르게 올라왔는데 히트가 됐습니다. 오, 대동고기 힘 좋은데요? 오, 정읍. 우와, 우와, 잡았습니다. 우와, 사이즈, 우와, 우와, 사이즈 좋은 붕어. 이야, 큽니다. 잡았습니다. 예. 지금 일단은 컨셉은 정확한 컨셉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도 빠르긴 했는데 약간 결대로 빠른. 자, 한 마리 히트. 자, 부드럽게 자 올라왔습니다. 우와, 와, 대동고기 사이즈 인정. 힘도 인정. 낚시터가 커서 그런지 힘이 와 엄청 좋습니다. 잡았습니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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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싸대기 맞겠어. 우와. 이야, 엄청 커요. 우와. 안전벨트. 이야, 강선 쓰면 안 되겠어. 다 휘겠어. 우와, 꼬리 봐. 예. 현재 컨셉은 편대는 0.8에 중자 2개. 그래서 부드럽게 탔습니다. 옆에서는 편대를 1.3을 걸었답니다. 1.3, 1.5 막.
조금 빠르게 올라왔는데 그래도 히트. <clears throat> 여기 아직까지 바닥이 안 좋아서 그런지 컨셉이 힘드네요. 이번에는 발갱인가? 아니구나. 이번엔 길쭉한 붕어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컨셉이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편대가. 옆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엄청 세게 먹힌다고, 여기 대동에 자주 오시는 분들이 엄청 세게 먹힌다고 해서 전 처음에 아까 0.7에서 중짜 오링으로 이제 위에서 움직이려고 했는데 처음에 터치가 있다가 점점 입질이 없고 올리지도 못하고 그래서 점점 지금 링을 박아서 지금 현재는 편대가 085에 위에서 중자 2개 눌러놨습니다. 좀 더 표현 보고 속도나 이런 걸 한번 너무 빨리 올라오면은 링을 박거나 아니면 치탑을 조금만 더 올려서 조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히트! 아, 제가 좋아하는 입질은 아니었는데 걸렸습니다. 체포! 들어와! 예, 웃죠. 약간 지금 방금 입질은 채비언니 스타일 통 정읍이었습니다. 예, 자, 정읍. 오, 정확히 6시, 12시가 아닌. 와, 여기 대동 붕어들은 사이즈가 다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후쿠네, 후쿠. 자, 같은 컨셉으로 한 번 더. 자, 여기서 컨셉을 지금 제가 이 이쁜 찌울림을 만들려고 하면은 자꾸 컨셉이 무너지는 것 같아서 그냥 8호, 8호에 중자 2개 나오는 상태에서 그냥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히트! 잉어인가? 하장가?
오, 정읍입니다. 오, 힘이 엄청납니네요. 오, 이야, 이야, 왔다마. 이야, 빵 좋은 붕어 잡았습니다. 예. 오, 오, 오. 살려주니까 고맙다고 백덤블링 하고 갔네요. 이야, 잘 올렸습니다. 이번에는 한 마디 쭉 이쁘게 잘 올렸습니다. 우와. 힘이, 와. 자, 릴리. 아, 벨트입니다. 또 히트. 와, 애들이 기본 사이즈는 다 이만하네요. 와, 정읍. 예. <clears throat> 오늘은 진짜 낚시하려고 온 게 아니라 먼 길 왔으니까 그래도 이 낚시터 소개도 좀 할 겸 그냥 찌도 오랜만에 점등찌를 쓰는 거라서 요것도 좀 테스트할 겸 낚시를 해봤는데, 대동지, 어우, 한 마리 잡을 수 있었는데. 일단 대동지, 낚시터도 크고 view도 좋고 정말 재밌는 낚시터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쪽에 보면은 또 이제 연바 포인트 같은 경우가 있는데, 연바 포인트에서도 다음에 한번 낮에 좀 일찍 와서 해가 이쪽으로 받고 낮에는 저쪽 연바 포인트 보다가 밤 되면 이쪽 본류권으로 이렇게 낚시를 한다고들 하세요. 다음에는 조금 일찍 와갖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채비 언니가 나올게요. 바이바이. 자연스러웠어.